아나운서 유영재 씨와 이혼한 배우 선우은숙 씨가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유영재가 선우은숙과 결혼이 재혼이 아닌 사혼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선우은숙이 이를 몰랐다는 주장이 나오면서입니다. 모 유튜버는 유영재가 선우은숙을 포함해 법률혼 3번, 사실혼 1번 등 총 4차례 결혼 생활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유튜버는 유영재가 첫 번째 전처와 이혼 이후 골프 선수와 재혼을 진행했는데 유영재가 골프에 관심이 높은 이유 역시 이 지점에 있고 이 여성과 결혼 생활 역시 오래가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유영재는 두 번째 여성과 이혼을 끝으로 돌싱으로서 삶을 즐겼는데 다만 이 과정에서 라디오 방송 작가 A씨와도 사실혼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했다며 유영재는 돌싱이었던 A씨가 2022년 말 전남편 장례를 위해 잠시 지방에 가 있던 이 3주 사이에 선우은숙과 혼인신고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선우은숙은 유영재의 사혼 사실을 몰랐을 것으로 추측된다고 말했습니다. 선우은숙 지인들도 유영재의 사혼 사실을 전혀 몰랐으며 특히 선우은숙은 지인들한테 유영재가 재혼이라고 밝혀온 만큼 유영재의 사혼 사실을 몰랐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유영재와 A씨의 사실혼 관계에 대해서도 선우은숙은 이 같은 사실을 전혀 모른 채 결혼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선우은숙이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추측도 나옵니다. 민법 816조에 따르면 사기나 기망에 의해 혼인신고를 한 경우 혼인 취소가 가능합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사기로 인한 혼인이란 혼인 당사자 또는 제3자가 위법한 수단으로 상대를 기망해 성립한 혼인을 뜻합니다. 사기를 이유로 혼인을 취소하려면 혼인의 본질적인 내용을 속였거나 그 거짓이 적극적인 허위사실 고지 등 위법한 수단에 의한 것이어야 합니다. 법조계에서는 전혼 사실 또는 자녀를 숨긴 것도 혼인의 본질적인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혼인 취소 소송은 기망을 인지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소를 제기해야 합니다. 또 결혼 전 배우자의 기망 사실을 몰랐다는 증거를 확보해 재판부에 제출해야 합니다. 혼인이 취소된다면 과실이 있는 상대방에게 위자료 성격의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혼인 취소 사유를 숨긴 그 부모에게도 위자료 책임이 인정된 판례가 있습니다.